자, 마스터 승격전 단두대 가보도록 할게요. 2승 2패. 와, 근데 상대 나르 장인이네. 슈슈 하나 1200판. 나르 장인 1등 아니었나? 모공도 장인이네. 뭐야, 장인대전이야? 이거 괴물신님이네? <laughs> 하하, 뭐야 이거. 아, 게임 가겠습니다. 경험치 먹었다. 뭐야? 아니 왜?
퍼스트 블러드.
아, 왜? 그거 먹고 빠졌으면 됐잖아. 아! 슬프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언제? 와, 씨, 뭐야 이거. 와, 개무섭네. 장인 두 명 뭐야? 무서워요. 빵도 못 먹네. 까비. 억지 포방. <laughs> 씨. 야, 잠깐만, 잠깐만. 아프다. 쏘리. 쏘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! 미안하다고 했잖아. 살려줘야지, 미안하다 했으면. 무서웠다, 좀. <laughs> 오, 어딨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씨. 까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거 뭐야? 아, 제발. <coughs>
적을 도저히 막을 수
아, 제발 죽여줘. 오, 나이스.
아, 근데 이거 이즈가 집을 못 갔다 와서 싸우면 안 됐을 때 그냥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나이스. 어어어. 5050. 아, 나이스. 달달하다. 막아줄게, 막아줄게. 딜 제대로 넣긴 했는데. 다 죽여줘, 얘들아. 할 수 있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는 근데 어쩔 수가 없었어. 안 그러면 이지가 죽어가지고 이지가 죽는 거보다 내가 죽는 게 훨씬 낫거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슈발. 안돼, 잘못 썼다.
전설의
야, 아, 오리아나 잡을라 했는데 노틸러스가 몸집이 커가지고 노틸러스 점사 됐어, W가. 아, 어시가 없네, 슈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플래시 이거 그냥 트위치한테 쓸까 오리아나한테 쓸까. <clears throat> 올라가자. 잠깐만. 나 가엔 있긴 한데. 아! 다 죽여 이즈리얼. 해줬잖아. 보여줘. 캉 표 표. 아,
제압되었습니다.
잠깐만 슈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
살려줘. 무빙. 무빙. 아, 슈발. 뭐야. 끝나나? 아, 까비. 아, 아니야. 가서 끝낼 거 그랬다, 저거. 그냥 이거 미드 가서 그냥 넥서스 점사하면 안 돼? 굳이 바론 안 쳐도 될 것 같은데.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그냥 가자. 나이스.
적을
아, 너, 블리츠 잘 끈다잉. 트위치 어디 있어, 이거?
처치했습니다.
트위치가 안 보이네.
적을 처치.
잠깐만. 아.
소환사 한 명이
나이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.
갑니다. 달아요. 마스터 개꿀.